자, 우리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철중입니다. 자, 오늘 1월 15일 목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4시 44분을 좀 지나고 있는데요. 자, 오늘 한화오션 너무 기가 막힌 상승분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어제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6%로 종가 마감이 했지만 다시 한번 5일선에서 반등해주는 모습이 보였는데, 자, 오늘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한화오션, 자, 5,700억 규모의 VLCC 세척을 수주했다는 이러한 시원한 공시가 터져 나왔습니다. 이러한 호재 덕분에 이렇게 주가가 힘차게 올라가 주면서 현재 어디까지 올라갔어요? 이번에 고점을 찍었던 15만 2,400원까지 찍었다가 또다시 여기서 똑같이 뭐가 나왔습니까? 윗꼬리가 잡혀주는 이러한 윗꼬리 캔들로 나왔습니다. 현재 14만 8,300원에서 현재 이 프리마켓이 진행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이렇게 신고가를 찍으러 갔다가 윗꼬리를 달고 밀리는 모습을 보면서 역시 전고점 매물벽이 두껍구나, 이렇게 또 불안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한화오션 관련해서 기분 좋은 호재 이슈가 나왔는데, 자, 오늘은 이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지 않을 거예요. 너무나 뻔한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 이슈에 대해서보다 지금 현재 여기에서의 심리, 현재 다시 한번 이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을까, 다시 한번 여기서 저항을 맞으면서 떨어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똑똑한 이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우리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신다면, 자, 앞으로 우리 한화오션을 좀 이끌어 가실 때 어려움 없이 많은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우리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우리 한화오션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에서 뭐 할 수 있어요? 기준과 원칙이 흔들리지 않고 올바른 대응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대응 전략 정보들을 한 분이라도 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와, 자, 그리고 댓글까지, 영상 댓글에다가, 자, 우리 한화오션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해보자, 신고가 돌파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화오션 먼저 보기 전에 오늘 이 시장에 대한 분위기부터 좀 잠깐만 보실까요? 자, 오늘 코스피가 또 미쳤습니다. 4,797포인트가량, 거의 곧 있으면 4,800을 도달을 하고요. 그 다음에 4,900 그리고 5,000 스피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지금 현재 5일선을 이탈시키지 않는 선에서 역사상 최고치의 이러한 행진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10대 그룹 이 시총이 올해 들어서만 350조 원이 불어날 정도로 아주 아주 뜨거운데, 자, 하지만 그만큼 이 고점에서의 이 차익 실현 욕구도 굉장히 강하겠죠. 한화오션 역시 호재성 공시 이슈로 인해서 강력한 이 상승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시장이 전체적으로 좋을 때 팔자, 이러한 심리가 아주 강하게 나올 수가 있는데, 자, 여기에서 우리 여러분들 매도하실 필요가 있나요?
매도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이유가 우리 여러분들이 여기서 특히나 고점에서 매수했던 분들이 어떠한 심리가 많이 나와요. 맞아요. 고점에서 물렸던 사람들은 내 본전까지 왔네. 그러면 지금 다시 한번 눌리기 전에 내가 한번 매도할까? 내가 지금 당장 좀 수익 실현할까? 이런 식의 우리 여러분들이 심리가 발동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주식은 결국 이 사람의 마음을 좀 움직이는 겁니다. 자, 오늘 이런 식으로 이 전고점 근처에서 윗꼬리가 달린 건 작년에 물려있던 사람들과 자, 그리고 저점에서부터 매수했던 사람들의 차익 실현 물량들이 좀 나와주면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주가에 대한 눌림목 구간이 생기고 있는 것인데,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 자, 이렇게 키움증권과 자, 그리고 삼성과 KB증권과 NH투자증권까지 이런 식으로 개인 창구에서의 매도 물량들 어마무시하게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신한투자증권에서 매수 물량들이 좀 잡혔거든요. 얼마가 잡혔습니까? 이번에 29만 9천 주, 약 잡아서 한 30만 주죠. 자, 우리 여러분들 이 신한투자증권 어떤 창구예요? 맞아요. 공매도 세력들이 자주 이용하는 그런 창구인데, 자, 우리 여러분들에게 지금까지 좀 설명을 드리면서 한화오션 주가가 이렇게 빌빌거리고 지지부진했던 이 이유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공매도 세력들의 개입이 생겼기 때문에 공매도가 계속해서 꾹꾹 찍어 누르니까 호재성 이슈가 있는데도 난무한데도 불구하고 주가에 대한 이 반응 자체는 굉장히 좀 둔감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60조 뭐 캐나다 잠수함 뭐 프로젝트라든지 혹은 오스탈 인수권이라든지 미국 해군 MRO 수주라든지 아니면 그냥 수주권이라든지 이런 식의 이슈가 나오는데 불구하고 주가에 대한 흐름 자체가 굉장히 지지부진하고 재미없는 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빠지면 빠질수록 제가 영상을 찍어 드릴 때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뭐라 그랬어요? 강철중님 왜 안 올라요? 호재 이슈가 있는데 왜 안 오르는 거예요? 지금 한화오션 뭐 악재했나요? 아니면 지금 현재 기업에 대한 가치가 떨어졌나요? 이제부터 조선업은 끝인가요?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이 문의 요청들이 굉장히 많았다고요. 그럴 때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뭐라 말씀드렸어요? 아닙니다. 아직 현재 조선업에 대한 기대감은 살아있고 이러한 모멘텀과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전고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이 매수세들, 지금까지 주가를 끌고 왔던 이 주체 세력들이 누구였어요? 맞아요. 지금까지 외국인 창구에서 계속해서 매수 물량들 꾹꾹 눌러 담았단 말이에요. 자, 그렇게 지금까지도 주가에 대한 멱살을 잡으면서 끌고 왔던 게 바로 외국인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한번 매매 동향 같이 보실까요? 자, 오늘도 외국인 창구에서 56만 주가량 매수 물량들 유입이 됐고요. 기관 창구에서도 자, 16만 주가량의 물량이 나왔는데, 자, 오늘 이 기관 같은 경우에 금융투자와 보험, 투신, 기타 금융, 은행, 연기금까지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기관에서까지 매수 물량들 꽉 잡아주면서 현재 한화오션 주가 상승에 많은 힘이 돼주고 있습니다. 자, 오히려 반대로 이 물량들을 누가 매도하고 있습니까? 맞아요. 현재 개인들의 매도 물량들, 이 물량들을 모두 다 받아먹고 있는 게 외국인과 자, 그리고 기관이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그런데 자, 이렇게 공시를 보시면 자, 오늘 이렇게 공시가 나왔습니다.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공사 수주, VLCC 세척, 자, 얼마? 5,722억 가량의 수주권을 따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단순히 돈을 벌었다 이러한 의미만 있을까요? 아닙니다. 자, 집중하세요. 자, 이번 수주는 한화오션의 전략 자체가 양에서 어떻게 변했다? 질로 완벽하게 돌아섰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026년도 현재 첫 수주를 VLCC로 끊었다는 건 수익성이 낮은 배는 안 만들겠다, 이렇게 하나의 의지인데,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수주 금액만 보이실 거예요. 5,700억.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거는 남은 자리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현재 조선사들의 도크가 꽉 차 있습니다. 선주들이 배를 만들고 싶어도 뭐가 없다? 자리가 없기 때문에 웃돈을 좋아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한화오션이 중동의 이러한 선주와 유리한 조건으로 계약을 맺을 수 있었던 건 바로 이 도크에 대한 권력 때문입니다. 자, 이건 앞으로 나올 이러한 수주에 대해서 단가가 더욱더 높아질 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된다고요. 최근 들어서 주가 상승이 갑작스럽게 이런 식으로 좀 가파르게 올라가다 보니까 아직까지 매수 타이밍을 잡지 못했던 분들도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내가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되나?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를 하면 진짜 어디까지 날아갈지 모르겠는데 내가 이거 놓쳐버리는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들의 우려감 굉장히 많이 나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심리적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좀 조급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조급해하지 마세요. 주식은 항상 올라가기만 하지도 않고요, 떨어지기만 하지도 않습니다. 특히나 한화오션은 지금까지 주가를 올리는데 어떠한 패턴을 보였습니까? 그냥 무리성으로 이렇게 올라갔나요? 아니에요. 올라갈 때 다시 한번 고점을 찍고 나서 조정을 주고, 고점을 찍고 나서 조정을 주고, 이러한 부분을 어떻게 했다? 지금까지 주가에 대한 상승분을 만들면서 계속해서 반복해 왔습니다. 최근에 5일선이 21선과 61선, 121선, 현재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모두 다 돌파를 시켜주게 되면서 뭐가 나왔습니까? 맞아요. 골든 크로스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시 한번 추세가 완전하게 전환된 거는 맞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까지 5일선을 이탈시키지 않는 선에서 끌어올려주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5일선을 타고 가다가도 한 번씩 눌림목을 만들어주는 그러한 구간이 반드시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얼마 원에 매수하자, 아직까지 매수 타이밍 못 잡았던 분들 우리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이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러면서 얼마 원 이렇게 명확하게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지금 이렇게 오랫동안 지지부진한 가격 조정과, 자, 그리고 이 기간 조정 때문에 속앓이 하시고 마음 걱정 많으셨던 분들, 지금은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걸 유지하자, 내가 만약에 한화오션을 보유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홀딩 유지하셔가지고 그동안 마음고생 하신 것만큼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극대화할 수 있도록 일단은 길게 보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까지 이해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가장 최근에도 우리 한화오션 이렇게 좀 분봉으로 봤을 때, 자, 이번에 어떠한 부분이 나왔어요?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나와주면서 강한 미친 상승 탄력을 보고 있는데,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이 노란색 박스권 보이시나요? 이 노란색 박스권이 일단은 심리적인 지지라인 구간입니다. 작년 10월 달에 이렇게 신고가를 만들면서 거래량이 받쳐졌고요. 이러면서 이 외인들의 자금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갔던 구간이 바로 이 구간이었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도 뭐예요? 추가적으로 거래량을 받쳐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가 많다? 자금 자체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다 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수급에 맞춰서 이 현재의 세력들의 특히나 이 메이저 수급의 흐름에 맞춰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한화오션을 좀 보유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이렇게 지지부진한 이러한 조정을 좀 견뎠다, 그런 것만큼 내가 이러한 기회비용을 다시 한번 좀 살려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내가 매수 타이밍을 잡지 못해가지고 내가 언제 매수를 해야 될지 이거에 대해서 이 타점에 대해서 나도 한번 좀 공유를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 하면서 실시간으로 이 장중 대응 전략을 통해서 말씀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헷갈리지 않도록 얼마 원의 매수, 얼마 원의 매도 이렇게 원 단위로 제가 말씀드리고 신호 안내 드릴 거니까 저와 함께 하시면서 나도 한번 좀 수익을 극대화해보고 싶다, 내가 이번 기회를 한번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좀 적어드렸어요. 010-5295-8253으로 간단하게 오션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당연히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 제가 이렇게 무료라는 것만큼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자, 어떠한 비용 들지 않고 시간이 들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은 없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벌써 저희 채널 구독자가 11만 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자, 0명부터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 여러분들에게 정말 오랫동안 함께 해왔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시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지금까지 한화오션으로 제가 한 번이라도 우리 여러분들에게 손실을 내준 적이 있나요? 없단 말이에요. 이렇게 눌림목이 생겼을 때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저 주주님들 얼마 원에 매수하시죠? 이렇게 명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이렇게 문자로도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가장 최근에 언제입니까? 자, 이번에 이 11월 달에, 우리 작년 11월이죠. 자, 오션 입장이라고 저에게 남겨주신 분에게 자, 안녕하세요, 강철중입니다. 한화오션 문의 주셔서 답장 드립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1차 매수가 12만 2천 원에 제가 비중까지 정확하게 잡아다 드렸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매일같이 24시간 동안 이렇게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종목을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하는 게 저의 일인데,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좀 본업에 좀 집중을 하시느라 이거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수급이 어떻게 쏠리고 있는지, 어떠한 이슈가 있고 어떻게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지 이거를 좀 판단하시는 게 어려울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에게 타점에 도착이 됐을 때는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문자를 주지 않으셔도 저에게 먼저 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미리미리 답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저에게 오션이라고 남겨주셔서 이 모든 대응 전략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자, 이번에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현재 공매도 창구에서 매수 물량들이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이게 무슨 의미예요? 자, 맞아요. 자, 우리 여러분들 공매도라는 게 뭡니까? 자, 일단 공매도라는 거는 없을 공짜로 써가지고 없는 주식을 매도를 한다. 자, 그러면 이 공매도 세력들은 뭐예요? 그렇죠. 주가를 떨어뜨리면서 수익을 벌어가는 그러한 세력입니다. 정말 나쁘지 않나요? 자, 이런 새끼도 좀 없어져야 되는데, 자, 그런데 일단 이 주식 시스템상 숏 포지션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도 우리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된다고요. 자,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대차 잔고가 좀 계속해서 증가했던 거 보이실 겁니다. 자, 어마무시하게 증가를 해왔어요. 자, 그런데 자, 이번에 공매도 물량들까지 가장 최근에 자, 우리 몇만 주였죠? 한 600만 주, 500만 주였는데, 자, 이번에 1120만 주까지 정말 어마무시하게 증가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대차 거래를 통해서 공매도를 치는 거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공매도 세력들이 주식을 빌려야 됩니다. 대차 거래를 통해서 주식을 빌려야 되고, 자, 그리고 나서 공매도를 치는 건데, 일단 주식은 빌려놨어요. 자, 주식은 빌려놨는데 지금 현재 한화오션 뭡니까? 다시 한번 상승분을 보여주면서 이 신고가 경신하기 직전이라고요. 지금 여기에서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15만 원은 정말 우습죠. 17만 원, 20만 원까지 가는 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전고점을 돌파하기 직전 완전 초읽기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이 수익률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데, 자, 그런데 자, 이번에 이 대차 잔고 보면 어떻습니까? 그렇죠. 가장 최근에 28만 주 그리고 62만 주 이런 식으로 대차 물량이 조금씩 상환이 됐습니다. 자, 그런 의미는 지금까지 대차 거래를 통해서 주식을 빌렸는데 오히려 주가가 올라가 버리게 되니까, 아니 주가가 떨어질 줄 알고 내가 대차 거래를 통해서 빌린 건데 오히려 올라가면 뭐예요? 그렇죠? 얘네들은 당연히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주식이 떨어질 때 수익을 벌어가는 거고 오히려 올라갈 때 얘네는 손실이 난단 말이에요. 최대 뭐까지? 파산까지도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리스크를 감수하기 위한 뭐가 나온 것이다. 공매도 세력들의 환매수 물량이 나오는 건데, 이 환매수가 우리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바로 숏 커버링과 숏 스퀴즈가 터지면서 공매도 세력들의 매수 물량들이 들어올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도 이런 식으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한투자증권에서 매수 물량들이 이런 식으로 급증을 했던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분을 보여주는 게 너무나 중요해요. 지금 여기에서 지지부진한 모습을 그려주면 굉장히 뭐합니까? 좀 골치 아픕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에서 다시 한번 박스권을 그려주게 된다면 뭐가 생겨요? 그렇죠. 여기에 매물이라는 게 생깁니다. 개인들의 단타 물량들이라든지 혹은 이러한 개인들의 매물 자체가 다시 한번 무거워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무거워지면 뭐예요? 여기에 대한 이 매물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 게 세력들 입장에서는 부담스럽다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부터 이제 앞으로 흐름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당장 주가를 떨어뜨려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고 갈 것인지 아니면 여기에서 잠깐만 지지부진한 모습을 그려뒀다가 올라갈 것인지 이게 너무나 중요하고, 만약에 오랫동안 오른쪽으로 횡보해주는 모습을 그려주게 되면 또다시 매물대라는 게 생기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 우리는 우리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된다? 올바르게 대응을 통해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대응 전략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조정해가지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당장은 한화오션 흐름 자체 너무나 좋습니다. 일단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현재 뭐예요? 이 channeling 안에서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가장 최근에도 이런 식으로 반등해주는 모습을 그려줬는데, 자, 이번에도 이 channeling 안에서 일단은 조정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조정이 나왔다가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다시 한번 돌파 상승이 나올 것인지 제가 이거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이 수급에 맞춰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많은 수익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상단에 제가 다시 한번 제 전화번호 010-5295-8253으로 여기에 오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24시간 동안 현재 우리 여러분들 케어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 찍는 시간이 1시 5분에서 많게는 한 20분가량 소요가 되고요. 자, 그리고 업로드하는 데까지 또 시간 소요가 걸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현재 주식시장이 아침 8시부터 저녁 8시까지 이어지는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내가 만약에 좀 섣부르게 대응할 수가 있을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현재 실시간으로 이 소통방 안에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해오면서 자, 어떠한 이슈가 있고 현재 우리나라 증시와 해외 증시 그리고 현재 국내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AI라던가 혹은 로봇 관련해가지고 매일같이 좀 브리핑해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24시간 동안 좀 소통을 하면서 이러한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빠르게 입장해 주시길 바라고요. 입장 방법은 오션 옆에다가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안내에 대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빠르게 입장해 주셔가지고 이 모든 실시간 장중 대응 전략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나는 소통방 이용은 좀 어렵다, 나는 그냥 좀 문자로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당연히 문자 한 통으로도 깔끔하게 정리해가지고 좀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주 여러분들이 귀찮게 제 번호를 외우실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으시겠죠. 제 영상 이렇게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을 건데, 자, 이 더보기 안에 링크, 첫 번째 링크가 우리 여러분들이 귀찮게 제 번호를 외우실 필요 없이 메시지 창으로 넘어가는 그러한 링크이기 때문에 이 링크만 누르시면 자동으로 제 전화번호가 입력이 될 겁니다. 여기에다가 오션 대응 혹은 오션 타점 제가 뭐 알아만 볼 수 있게끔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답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 아래 두 번째 링크를 보시면 제가 이번에 좀 새롭게 시스템 하나를 좀 도입을 해봤습니다. 강철중 무료 혜택 설문조사인데, 자, 이 링크를 딱 누르시면 자, 뭐가 나와요? 강철중 무료 혜택 설문조사가 나와요. 여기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혜택에 대해서 자유롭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중복으로 체크 가능하니까 자유롭게 체크해 주시는데, 구독자님들께서 특히나 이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매일같이 단타 종목 한 가지에서 두 가지가량 좀 말씀드리고 있고요. 이 단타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과 그리고 장기 투자 종목까지 제가 포트폴리오 완벽하게 좀 짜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세미나와 자, 그리고 면담까지 좀 도와드리고 있어요. 저희 회사가 현재 남양주 쪽에 있는데 남양주가 좀 멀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면담, 출장 면담까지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나 세미나라든지 면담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게 밑에 문의사항이 있거든요. 여기 문의사항에 세미나면 세미나, 면담이면 뭐 출장 면담 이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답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한화오션 관련해가지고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봤고, 오늘도 아주 기분 좋은 상승, 제가 다 기분이 좋습니다. 저도 한화오션의 이 주주로서 우리 여러분들과 제가 매수하는 타점, 제가 매도하는 타점에 대해서 같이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는데 이 매매에 대한 기준과 확신이 없어가지고 내가 언제 사고 팔지, 내가 어디가 저점이고 어디가 고점인지 이거를 좀 판별하는 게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혼자서 속앓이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하시면서 안전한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로봇주가 굉장히 강세예요. 최근에 제가 다뤄드리고 있는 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역사적인 신고가 패턴을 좀 그려줬고요. 자, 이것뿐만 아니라 삼성전자에서 인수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현재 아주 강세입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죠. 이번에 휴림 로봇도 그렇고 클로봇도 그렇고 이번에 이런 식으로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어마무시한 상승분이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이번에 다시 한번 이렇게 하락세를 좀 맞이하고 있는 가운데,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항상 선발대라는 게 먼저 앞서 나갑니다. 그리고 나서 올라가는 게 뭐예요? 그쵸? 후속주죠. 현재 로봇 관련해가지고 아직까지 밑에 구간에서 오르지 않고 현재 매집하고 있는 현재 로봇 후속주를 제가 좀 준비해드렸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지금 계속해서 좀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자, 앞으로 2026년도를 다시 한번 주도할 이 AI와 자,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로봇까지 해가지고 우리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로봇 후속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정으로 히든 종목 준비해드렸으니까 내가 만약에 아직까지 로봇 관련된 이 종목을 갖고 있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번에 이 로봇 후속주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현재 저점에서부터 매집할 수 있는 이 기회 우리 여러분들, 특히나 우리 주식라운지 구독자님들 한정으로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히든 종목을 원한다라고 하신다면 저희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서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대신에 제가 구독자인 거는 무조건적으로 확인을 할 거니까 이 부분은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더 나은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